안녕하세요. 낙서왕 여유입니다. 목소리가 안 좋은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 영상은 낮은 크리를 가지고 있는 유저님들이 이용하면 좋은 덱입니다. 첫 번째 덱은 태지핵입니다. 아직도 높은 구간에서 자주 이용하는 덱입니다. 적응 대신 성장을 넣은 이유가 크리가 낮기 때문에 SP 소모가 심하기 때문에 넣었습니다. 물론 필드는 항해를 사용해야 합니다. 이 덱의 장점은 만나는 덱마다 커버가 가능합니다. 단 고클 유저 흐름에게 약합니다. 추가로 현암은 어느정도 가능하나 힘듭니다. 운영하는 방법은 이번 기준은 전설 치클 기준으로 잡아봤습니다. 초반 태풍 업글 3업, 그 다음 지옥, 그 다음 핵을 업글합니다. SP가 여유 있을 때 태풍 업글을 해도 되고 안 해도 됩니다. 핵 업글과 지옥 업글이 중요시합니다. 보스 처리를 핵으로 빠방. 상대가 라인이 밀리면 뚱몹이 올 때 핵으로 라인 클리어를 해주면 끝납니다. 두 번째 덱은 수호자 조준경 덱입니다. 이 덱은 태지핵보다는 못합니다. 하지만 초반에는 안정적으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덱에 재물을 넣은 이유는 간혹 암살 유저가 보이기 때문입니다. 어떤 취향에 따른 고성이나 도성을 넣으셔도 되지만 간혹 잘못 쓰면 즉사합니다. 운영 방법은 수호자 옆에 조준경이 있으면 되고 당연히 고눈금 수호자가 있으면 좋겠죠? 세 번째 덱은 수호자 조준경 전이 덱입니다. 사실 전이는 태극 전이가 만나면 좋지만 수중경의 효과를 더 보기 위해서 전이를 들었습니다. 전이는 어느 구간이든 좋고 협동전에서도 좋은 주사입니다. 역시 그 이유는 슈퍼전이. 왜 좋은지 이 영상을 확인해 보시면 아실 겁니다.
궁금한 협동 공략이 알고 싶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구독!